주회장천 매미가 온몸으로 절규한다. 대저 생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존재여서일까. 일찍이 매미에 대한 절규가 시인 묵객들 사이에 회자되었다. 누구에게나 자기 생에 치열하던 날이 있다. 제 몸을 던져 뜨겁게 외치던 소리, 소리의 몸짓이 저를 둘러싼 세계를 서늘하게 하던 날이 있다. 도종한 매미. 매미에게서 삶의 천리뿐 아니라 방식도 건져 올린다. 매미는 땅속에서 애벌레 상태로 7년이 넘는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세상에 나와 한 달 남짓 산 후에 짧은 생을 마감하는데 수컷은 암컷과 짝짓기를 한 뒤 죽고 암컷은 알을 낳고 죽는다. 일찍이 나는 매미에 매혹당했다. 오랜 인고 끝에 누리는 강렬한 짧은 삶, 생명의 분명한 유한성, 지독한 열정의 울음조차 마치 치열한 우리네 삶과 비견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하여 올해의 첫 매미 울음, 인생은 쓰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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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하이코시. 확실한 것은 수년의 기다림이 한 달 만에 구애로 끝날지 모르지만 매미는 자신의 생에 최선을 다한다. 매미는 종이 사라지지 않는 한 겪을 영원한 운명의 굴레 속에서 그는 본능적으로 존재의 의미를 찾는 것일다. 니체가 말한 초인이 이와 같지 않을까? 니체는 인간 삶의 목적을 카오스, 혼돈적인 생성의 세계에 휩쓸리지 않고 그 세계를 흔쾌하게 긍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함으로써 인간이 세계에 압도되는 것이 아니라 생명력이 충만한 세계로서 경험하는 데 있다고 밝혔기에 내 생의 모토는 Amor Fati다. 운명에 대한 사랑이라는 뜻으로 로마 제국 5hen제 중 한 사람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처음 언급했고 19세기 독일의 철학자 프레데릭 니체가 그의 중심 철학인 생철학을 논증하는 과정에서 이 개념을 차용 더욱 심화시켰다. 니체에 따르면 Amor Fati란 자신의 운명을 단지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차원을 넘어 인간 본연의 창조성을 키우기 위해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개척해야 한다는 뜻이리. 영혼 회귀를 말하면 니체는 묻는다. 어느 날 악마가 다가와 이 삶이 영원히 반복될 것이라고 속삭인다면, 지금 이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면 너는 어떠한 태도로 살아갈 것인가? 그의 답은 자명하다. 아마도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반복해도 좋다는 마음가짐으로 이것이 삶이었던가? 좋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영혼 회귀가 무목적인 일회성의 영원한 반복을 말한다면 Amor Fati는 그러한 허무함과 고통들까지도 긍정하는 것이며 나아가 허무함과 고통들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인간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것이리라. 매미는 찰나와 같은 삶 속에 압도돼 부정하고 도피하는 대신 자기 삶에 충실함으로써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이 세상에 전하고 있다. 세계 최고 자살 사회, 무한 불행 사회를 탓하지만 생각해보면 정작 사라지는 것에 익숙하고 살아내기 위한 고단한 일은 되도록 회피하는 자신이 참 창피하다.
어하, 번님네야. 땅 위에 존재하는 이상 우리는 최소한 중력을 초과하는 삶의 무게를 지고 살아간다네. 가치 있는 삶을 짊어지고 앞으로 걸어갈지 욕망의 무게에 짓눌려 멈춰버릴지는 오로지 나의 선택이리라. 최후의 순간 나를 회상한다면 나는 과연 여름의 매미보다 치열하게 살았다고 할 수 있을까? 가치 있게 살았다고 할 수 있을까? 과연 내 생에 치열한 날이, 가치 있는 날이 단 하루라도 있었던가? 치열한 생을 살아야, 가치 있는 생을 살아야 마지막 말이라도 남길 수 있을 터. 빈센트 반고흐의 마지막 말은 고통은 영원하다였으나 파블로 피카소의 마지막 말은 나를 위해 축배를 이었다. 그런 의미에서 자신의 운명을 최대한으로 살기 위해 인고의 세월을 견디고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울던 매미는 진정한 초인이자 삶의 주인이리라. 매미는 내게 말없이 가르친다. 너 자신을 잘 알고 너 자신에 가장 어울리는 모습으로 뜨겁게 치열하게 살아가야 하리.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